안녕하세요, 곤입니다. 오늘은 문래를 가요. 친구랑 문래동 가서 무슨 카페거리 가기로 했어요. 아, 눈에. 아, 어디야?
몰라.
그렇게 그들의 개고생이 시작되었다.
아, 선생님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여기네. 따라와.
1 hour later.
아, 여기다.
여기야?
2 hours later.
저는 왜 길 안 찾냐고요? 전 길을 봐도 몰라요.
하나 먹어.
어. 맛있어.
응?
괜찮지?
시원한 하네.
그니까. 진짜 오렌지 갈은 거 같아.
이렇게? 진짜?
커피를 못 마셔.
좀 맞아야 해요.
지금 이제 술 마시러 갈 거예요.
서울은 내가 살 곳이 없다.
친구랑.
돈이나 가야겠다. 오른쪽 방향에 내가 쳐다본 게 두 개 있거든?
네.
아니, 뭐 내가 쳐다본 거 왜 이렇게 다 안 보이냐?
오랜만에 친구 만나 신난 곤이다.
아, 존나 많진 않지만 일반적인 생활하고 있는 거지. <laughs> 아니, 조졌네 이거. 유하.
<laughs> 유하 뭐야? 유하 뭔데? 반대야.
반대로 가는 게 더 빠르겠다. 일로 가는 게 더 빠르겠다.
반대야.
아, 여기서
이제 절로 가야 돼?
그거 가야 돼. 야, 더 가면 홍대 갈 뻔했어.
<laughs> 홍대.
야, 일로 가면 일단 죽어 죽어 사람 죽어 사람 죽어.
홍대. 그러네. 이 차도야. 그니까 안 춥냐?
아, 너 이제 소주 하나면 열기라도 또 이제 오르지. 도파민이 오르면서 이제 저번 주 내내 감기였어.
그치, 도파민. 아.
지금 이제 지하철 내려서 집 가고 있어요. 원래 사실 더 놀고 싶긴 했었는데 내일 출근이어서. 다음 주에 친동생 오거든요. 친동생인데 저랑 옷도 되게 비슷하게 입고 옷을 좋아하는 이제 추구의 방향성, 워크웨어, 살짝 아메리칸 캐주얼. 저는 뭐 이제 겉핥기 형식으로 좀 알지만 동생은 좀 깊게 알거든요. 그래서 좀 되게 또 옷 얘기도 좀 하고. 그래서 다음 주에 여자친구랑 이제 제 친동생이랑 같이 친동생이 서울에 와서 같이 놀기로 했습니다. 그때 브이로그 진짜 기대된다. 그때 영상 되게 기대된다. 좋아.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